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සතෝ පස්ස සති දීඝං.
법문 시작하실 때 어, 아나따에 대해서 어, 얘기를 이제 하시겠다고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셨거든요.
예. 음. 음.
근데 그 어, 아나따에 대한 그 저기 지금 그 결론 부분이 예, 그 그걸 못 들은 것 같아서 그걸 좀 보충해서 설, 그, 설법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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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떨어졌을 때, 그러니까 통찰력이 생겼, 그러니까 그 사띠의 가속도가 나서 떨어져서 아까 우리 거사님 표현하셨듯이 그 아는 마음이 명료해지고, 어.
네. 음,
그리고 그 아는 마음이 명료해지고 이제 계속 이제 수행을 해 나가야죠. 그렇게 계속 전진을 하고 지혜가 쿼크 수준까지 깊어지고 대상과 마음에 대해서 깊은 지혜가 생기고, 그 깊은 지혜가 뭘 말하냐면은 그 대상과 마음의 빠라마타를 말해요. 특성. 그리고 그 특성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음. 하나는 그 특성마다 그 각각의 법들이 가진 고유의 특성이 있어요. 로바하고 도사는 특성이 다르죠?
네.
그죠? 음. 하지만 그러니까 그걸 이제 고유, 각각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특성이라고 해요. 또 하나는 공통적인 특성이 있어요. 그 공통적인 특성이 바로 뭐예요?
삼특성.
무상고 무아라는 거. 근데 그 무상고, 우리가 말로는 무상고 무아라고 하지만 그 사실 그 공통적인 특성을 수행 쪽에서 아는 게 참 중요해요. 그러면은 사실 그걸 무상고 무아라고 부르지도 않아요. 그냥.
음.
음. 그 비밀이 근데 어디에 있다? 그 아는 거 있다. 아는 거.
이게 이제 무아에 대해서 알려면 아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고 하시고, 예, 어,
네, 아에 대해서 자꾸 자꾸 알고 그러죠. 그 아에 대해서 아는 과정이 알려면은 전제 조건이 뭐라고 했죠?
예,
그 삼매라는 거, 그러니까 그 정, 선정이 있어요.
네, 예,
선정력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선정력이 우리가 말하는 찰라정, 사띠사마디.
음,
사띠사마디의 다른 말이 사, 사, 사띠의 가속도가 낮다예요.
네,
떨어뜨려 놓고 보면은 지혜가 생기고, 그러니까 그 지혜가 깊어지고 깊어질수록 그 지혜가 대상을 하는 것들이 사실은 몸과, 그러니까 마음과 대상의 빠라마타를 아는 것들인데, 그 빠라마타에는 두 가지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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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는 그 빠라, 각각의 법들이 가지는 고유의 특성이 있고,
음,
로바의 고유의 특성은 뭘까요?
들러붙는 거.
그렇죠. 얘기했었죠. 끌어당기는 거죠. 들러붙고 끌어당기는. 도사의 고유의 특성은 뭐예요? 음, 이런 거.
멀리 치는
어. 막 불같이 막 성내고 그런 거랑 아무 관련이 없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군더더기는 다 떨어진다 그거예요. 그냥 핵심, 그 쿼크에서 하는 그 불, 그러니까 더 커져가, 커져, 커져서 불같이 화를 내는 그 수준까지 가게 하는 그 만들게 하는 그 불씨, 작은 불씨, 그 원동력이 그거다. 그 밀어내는 거, 거부하는 거, 그 힘. 음. 사대로 표현하면은 그게 풍대하고 수대예요.
음.
풍대하고 수대. 풍대는 밀어내는 힘이고 풍대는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이렇게 응집력, 응고력.
음.
물이라는 게 수대가 우리가 말하는 이 물이 아니라 이 응고력을 말해요. 응고력, 응고력, 응집력. 응. 이 물 안에 수소니 뭐니 뭐 그 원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가들이 이렇게 무-, 이렇게 응집돼 있죠. 근데 뭉치김, 응집력, 응집력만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응집력도 있지만 응집력만 있으면 계속 쭈그러들고 쭈그러들고 쭈그러들어서 터진다고요. 그러니까 밀어내는 힘도 있어야 한다고. 그게 그래서 두 개가 힘이 균형이 맞아서 유지가 된다고. 현상 유지라는 게. 음. 그게 이제 그, 그 응고력에 반대되는 개념이 이제 풍대. 음. 유지시켜주는. 이거는, 어, 좀 세밀하게 얘기드리자면, 아니, 좀 정확하게 얘기드리자면은, 방금 해석은 그 스리랑카식 아비담마 해석이고요. 어, 미얀마, 아, 특히 이제 미얀마 아비담마 해석에서는 풍대를 좀 다르게 해석을 합니다. 어쨌든 좀 다르게. 근데 저는 스리랑카 해석을 택해요. 어, 전 그게 제 수행에 좀 더 이득이 됐거든요. 전 그래서 그걸 택합니다. 어쨌든 그, 그 빠라마타 수준, 네. 뭐 거치고 막 그런 거 다 떨어지고, 음. 그러니까 빠라마타 수준, 밀어내는 힘, 당기는 힘. 음. 그 밀어내려면 야가 밀어내는 건 뭐예요? 뭐, 뭐 밀어낼 대상이 있어요. 밀어내는 혼자 혼자 밀면 뭐 혼자 밀면 밀어져요? 혼자 밀면 그냥 무중 무중 상태로 쭉 계속 가잖아요. 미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밀려면 여기도 밀기 위해서도 뭔가 있어야 한다 그거예요. 대상이라는 게 있어야 된다. 혼자서 안 된다. 당기기 위해서도 혼자 당기면 어떻게 돼요? 그냥, 그냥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계속 쭉. 음. 이런 특성들을 알, 음, 알아야 된다. 그거예요. 수행, 수행을 하다 보면. 대상을 당기는 거. 그럼 그 대상의 역할은 거기서 뭘, 뭘 해주느냐. 그 대상도 그 로바의 대상, 도사의 대상도 어, 거기에 그 상응을 해줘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밀고 당기는 힘을 우리가 캐치를 하지. 그런 것들을 이제 빠라마타라고 하는 거예요. 빠라마타에 대한 지혜. 음.
그러니까 우리가 교과서적으로 정석적으로 대상이다. 이, 그러니까 이 수행을 십 년, 이십 년을 했는데도 그냥 대상이다, 자연의 이치다 이 말만 하면 이제 사유도한테 혼나요. 그래서 이게 아까 말한 그, 그, 뭐, 뭐, 그 파호? 그거예요. 그 파호? 그 노, 노파가 그 하자소암.
하자소환.
예. 십 년. <laughs> 예. 사유도가 사실 그렇게 경책을 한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그 요기한테.
어,
그죠? 어떤 인터뷰를 하니까 하, 모든 게 평화롭고 평온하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런 수행자는 두타행을 해야 정신 차린다.
네. 예.
음. 음.
그 자리에 저도 있었어요.
이, 계셨죠?
예.
음. 그냥 뭐 평온하고 하, 고요합니다. 이 말만 하면, 이 말 하면은 칭찬을 받을 줄 안다고. 근데 그게 아니에요. 절대 그렇게 하면 반전, 발전이 없어요. 수행. 음. 로바가 일어났습니다. 차라리 하, 내가 근데 그 로바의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넘어갔어요. 이런 법문이 오히려 힘이 있는 법, 그 인터뷰예요. 사실 그게 부처님도 말씀하셨다. 아까 초기에 말씀하셨, 말씀드렸죠. 본인이 어리석은 줄 아는 사람이 그게 사실은 현명한 자라고.
예.
본인의 번뇌를 이게 끌려가는 것도 봐야 하고, 다, 그러니까 끌려, 나중에는 처음에는 끌려가도 이게 계속 이제 담금질을 하다 보면은 본인이 끌려가는 과정도 이렇게 보여져요. 이게 그냥 아, 어, 끌려, 끌려가네, 끌려가네. 그러니까 도사, 로바에. 와, 지금, 와, 그, 나중에 이게 신비롭죠. 와, 화가 일어나는 게 보여, 그냥. 그냥 화를 내는데, 그 내고 있는 것도 보여, 그냥. 이렇게 된다. 이, 이런 걸 봐야 한다, 그거예요. 그냥 고요함만 추구하면 안 되고. 그런 단계들이 계속 넘어가야지, 이게 담금질을 돼야지, 나중에 아까 말했듯이 그 쿼크 단계의 지혜까지 간다, 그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마음작용을 보면 거기에 핵심적인 요소로 아까 예를 들어주신 그런 부분들이 마음과 대상 쪽에서 명확하게 보이면서 이해를 정확히 하게 된다.
예. 음. 음. 음.
그럼 힘이 붙는다.
그렇죠. 그리고 그 명확하게 분다 방금 표현 좋아, 좋아하셨는데 제가 그 명확하게라는 표현을 하자마자 바로 뇌에 딱 스쳐간 그 질문이 있어요. 왜 명확한가라는 거예요. 왜 명확한가? 왜, 왜 명확할까요?
명확.
약간 제가 답정너긴 했어요, 방금. 답을 정해놓고 지금 질문을 한 건데. 음. 왜 명확할까? 근데 아직 제가 원하는 답은 안 나왔어요.
군더더기 다 떨어지니까 명확해지는 거죠.
그건, 그거는, 그건 표절이고, 내가 썼던 표현은 표절이고.
잘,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찰나 삼매가 되면은 이제 고요해지고 뭐 그렇게 되는데, 아, 그러니까 명확해지는데, 왜 명확할까? 왜 명확할까라는 거예요. 왜 명확할까?
체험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뭘 체험했길래 명확할까?
아,
그러니까 빠라마타가 뭐길래 명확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뭘까? 그, 그, 그 질문이에요.
준비를 하기 때문에.
음.
지혜가 함께.
떨어졌기 때문에. <laughs>
다 지금 이제 다 틀린 말, 말씀들은 아니에요. 응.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건 제가 여러분들께 숙제로 드릴게요. 숙제로. 내가 다 알려주면 재미없어요. 그잖아요. 성취감도 있어야지 본인이 수행하면서. 그 성취감이 엄청 그 찬다를 불러일으키지.
그 이해를 위해서 마음작용을 봐야 된다 라는 말씀들을 계속 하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가는 마음에 집중해서 마음 상태로 어느 정도 고요한 상태에서 대상들이 들어오는 것, 이것과는 달리 일어나는 마음 자체를 경험하고 보는 마음, 보는 줄 안다 이 과정에서 그렇게 일어나는 걸 보고 당하더라도 보게 되면 보다 선명해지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마음, 그 다음에 대상의 성질을 볼 수 있게 될 것이다.
예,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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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않으면 진전이 없다.
음, 음,
이렇게 고요하고 그 다음 들어오는 대로 알아지고 해서 더 안 나가기 때문에 이거는 다른 공부의 길이 아니다.
음,
이렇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그건 이제 그 제가 마지막 그 명료함 왜 명확할까 이전의 얘기들에 대한 지금 summary를 해주셨고, 네, 좋아요.
예.
네, 이해 참 좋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마음작용을 보는 부분이 이제 저는 숙제인데 기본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느끼면서 보는 줄 안다, 보는 줄 안다 느끼면서
음, 그렇죠. 아, 오케이. 음, 음, 음,
보는 줄 알면서 지금도 이전보다는 조금 나아지는 듯 하긴 하지만 마음작용의 변화 과정을 봐야 된다라는 걸 계속 안고 있는데
음, 음, 그렇죠. 저런 게, 저 방금 말씀하신 부분이 이제 그런 걸 이제 수행할 줄 아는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걸. 네. 어려운 것들, 뭐 어떤 챌린지가 나타났을 때도 거기에 그걸 직면하지 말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야 돼. 계속 내려놔야 돼. 그냥 힘 빼야 돼. 그냥 초심으로 그냥 원래 했던 대로. 네. 그런 걸 수행할 줄 아는 지혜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마음작용을 보다 더 명료하게 볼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을 가지고 이제 보지만 다음은 그 기본으로 간다라는 걸 이제 안고 가고, 그 다음 여러 다른 과정에서 조금 더 내려놓고, 그 다음에 수행을 잘해야 된다는 걸 내려놓고 기본에 충실하면서 이걸 봐야 되는데,
음, 음, 기, 그렇죠. 음, 예,
그게 봐야 되는데 봐야 되는데 하면서 또 조금 욕심이 나가서 어떻게 하면 잘 볼 수 있을까요? 이걸 제가 찾고 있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질문을 드리면 어떻게 하면 잘 볼 수 있어는 없더라고요.
음,
제가 이걸 봐야 되는 거지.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제, 저한테는 마음작용을 보면서 이해를 이제 넓혀가기 위해서 중요한 부분이고, 이제 문해나 사회에 집중을 하다 보니 이 수행은 저한테는 너무 중요한데, 그래서 업무에 상관없이 종일 한다는 기본이에요. 눈 뜨면서. 그리고 의도가 많이 들어갈 때는 놓쳐지는 걸 알지만 그래도 계속 해야 된다가 기본이기 때문에 그거를 그래도 한 일 년 가까이 십이월부터로 치면은 아니지만 그렇게 하면서 조금씩 나아지곤 있지만, 아, 이게 마음작용이 변하는 걸 어떻게 볼 수 있을까? 이 부분은 항상 이제 최근에 와서 한 두세 달 동안은 그 부분이 조금 이제 코칭을 받고 싶은 부분이어서 계속 그런 부분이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법문을 주기적으로 듣는데 가끔씩 또 이전 법문도 듣습니다. 오타마 스님, 악가삿도 스님 법문도 듣는데 그 악가삿도 스님 법문 중에 그 두 가지 제가 오기 전에 했을 때의 법문도 있었고요. 그 다음 제가 와서 직접 들은 법문도 있지만 거기에 대한 이해가 명료해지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힌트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아직 명확히 보고 알지 못했기 때문이지만 최종적으로 가면 그게 최종 단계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기억했던 부분이 그 부분이 그때 공부할 땐 도움이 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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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러니까 어, 그 경행하실 때 얘기를 하셨어요.
예.
그 미얀마에서 경행하실 때 경행대가 있는데 경행대 위에서 경행, 경행을 하면 이제 미얀마 시내가 다 보인다.
음. 음.
이게 밤에 경행을 하다가 이제 어느 한순간 경행을 하면서 미얀마 시내가 텅 빈 채로 다 사라진 그 상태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음. 음.
그러면서도 그 상태가 그대로 있는 쌍가루페까나는 뭐, 뭐 이렇게 표현하시면서 얘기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거하고 또 이제 그건 최근에, 최근에는 아니지만 제가 들을 때 전국적으로 이걸 이해해서 가게 되면 브라질에서 삼바 축제가 있을 때도 삼바 축제도 있지만 동시에 텅 비어 있는 것도 있는 걸 아는, 그러니까 요, 요, 요거로 가기 위해서 마음작용을 봐야 그 부분의 이해가 생기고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에 대한 이해가 생기면 실제로 그것도 볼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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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 이해가 보여줍니다.
그렇게.
내가 보는 게 아니라 그 이해가. 그 빠라마타를 보는 건 내가 절대 볼 수 없어요. 지혜가 그걸 해. 우리는 다시 또 한번 제가 강조를 하지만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수행자는 오로지 조건을 갖추는 것밖에 할 수가 없어요. 지혜가 커 나갈 수 있는 그 조건, 그 토양. 거기서 지혜가 자라면 지가 지혜를 해요. 음, 지금 좋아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